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요즘 아침에 일어나면 무릎이 뻐근하거나 계단을 오를 때마다 다리에 힘이 빠지는 느낌, 손목이 욱신거리는 증상 혹시 경험해 보셨나요? 이 나이쯤 되면 나이 들어서 그래 하고 넘기는 경우가 많은데요. 혹시 그 통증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치료가 필요한 질환의 신호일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많은 시니어분들이 겪고 있는 관절 통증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통증이 어디서부터 오는지, 단순한 노화 현상인지, 아니면 어떤 질병의 전조인지, 또 어떻게 관리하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는지 이 영상을 통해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단순 노화일까, 질환일까? 먼저 관절 통증, 왜 생기는 걸까요? 사람의 관절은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마모됩니다. 뼈와 뼈 사이에 연골이 닳아 없어지고 윤활액도 줄어들면서 움직일 때 마찰이 생기고 이로 인해 통증이 발생하는 것이죠. 하지만 문제는 이런 자연스러운 노화와 병적인 질환의 경계를 구분하기 어렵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무릎이 아프다고 해서 다 관절염은 아니고 손가락이 아프다고 해서 모두 류마티스성 관절염은 아닌 것처럼 말이죠. 그렇다면 어떤 증상이 있을 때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병원에 가봐야 할까요? 아침에 일어나서 관절이 굳은 느낌이 30분 이상 지속된다면, 움직일수록 관절이 점점 더 아프고 붓기까지 동반된다면, 한 달 이상 지속적으로 같은 부위의 통증이 계속된다면, 이런 경우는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류마티스성 관절염, 골관절염, 통풍 등의 관절 질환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의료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60대 이후 나타나는 관절 통증은 반드시 원인을 파악한 후 대응해야 하며 그냥 참거나 민간요법에만 의존하는 건 오히려 상태를 악화시킬 수 있다고요. 잃기 쉬운 관절 건강 습관. 다음은 우리 일상 속에서 관절 건강을 해치는 습관들을 짚어볼까요? 오래 앉아있는 습관. TV를 오래 보거나 책을 읽을 때 장시간 같은 자세로 앉아있는 건 무릎과 엉덩이 관절에 큰 부담을 줍니다. 관절은 움직이면서 윤활액이 활성화되기 때문에 너무 오래 앉아있으면 오히려 뻣뻣해지고 통증이 생깁니다. 낮은 자세에서 생활하기. 온돌 생활, 방바닥에서 식사하거나 생활하는 습관은 무릎에 하중을 많이 주기 때문에 관절 건강에는 좋지 않습니다. 무릎 연골이 닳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운동 부족. 나이 들면 움직이기 귀찮고 아프니까 운동을 피하게 되는데요. 오히려 이것이 관절 건강에 더 해롭습니다. 무리한 운동이 아니라 가벼운 걷기나 의자에 앉아 하는 스트레칭이라도 꾸준히 해줘야 관절을 지킬 수 있습니다. 실생활 팁 하루 3번 의자에서 다리 들어올리기 운동을 해보세요. 허벅지 근육도 강화되고 무릎 관절도 보호할 수 있습니다. 관절을 지키는 음식과 영양소. 우리 관절은 먹는 음식으로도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어떤 음식들이 관절에 좋은지 알아볼까요? 칼슘과 비타민 D. 뼈 건강의 기본이죠. 칼슘은 우유, 치즈, 멸치 등에 풍부하고 비타민 D는 햇볕을 쬐는 것만으로도 생성되지만 부족할 경우 보충제를 섭취하는 것도 좋습니다. 오메가-3 지방산. 등푸른 생선, 들기름, 아마씨유 등에 풍부하며 관절 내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에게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 브로콜리, 시금치, 당근, 토마토, 블루베리 등은 관절의 노화를 늦추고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은 너무 짠 음식. 체내 염분이 많으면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기 쉬워요. 설탕이나 정제된 탄수화물 염증 반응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병원에 언제 가야 할까? 많은 분들이 통증을 참고 살거나 민간요법에 의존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관절 질환은 조기 진단이 생명이라고요. 그렇다면 병원에 언제 가야 할까요? 통증이 특정 부위에 반복적으로 나타날 때, 밤에 잠을 자지 못할 정도로 아플 때, 관절이 부어오르고 열감이 느껴질 때, 관절 움직임에 제한이 생겼을 때, 이럴 땐 정형외과, 류마티스 내과 전문의를 찾아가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병원 방문 전에 준비할 체크리스트. 통증 시작 시점, 증상의 패턴 기억하기. 가족력 부모나 형제 중 관절 질환 유무. 일상생활에서 불편한 동작 정리해보기. 생활 속 실천 팁 총정리. 매일 10분 스트레칭 실천하기. 무릎 돌리기, 발목 돌리기, 허벅지 늘리기 등 간단한 동작부터 시작하세요. 앉을 때 의자 사용하기. 바닥에서 생활하기보단 의자, 소파 등을 이용해 관절 부담 줄이기. 적절한 체중 유지. 과체중은 관절에 23배의 하중을 더합니다. 작은 감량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일상 속 작은 움직임 늘리기. TV 보며 다리 들기, 방 청소 중 무릎 굽혔다 펴기 등. 보조기구 활용하기.
무릎 보호대, 지팡이, 보행 보조기 등 필요할 때 적극 활용하기. 결론 및 마무리. 오늘은 단순한 통증으로 여겨지기 쉬운 관절 통증이 사실은 중요한 건강 신호일 수 있다는 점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기억하실 것은 단순히 나이 들어서 생기는 통증이라고 넘기지 마시고 본인의 증상이 어떤지 잘 살펴보고 필요할 땐 전문가의 진단을 받는 것이 건강한 노후를 지키는 지름길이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바로 예방과 실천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간단한 스트레칭, 건강한 식단, 생활 습관의 변화는 돈이 많이 들지 않지만 꾸준히 하면 확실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가족이나 친구와 공유해주세요. 혹시 비슷한 증상으로 고민 중인 분들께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무릎 관절을 강화하는 구체적인 운동법과 절대 하면 안 되는 잘못된 운동 습관들에 대해 소개해 드릴게요. 항상 건강하고 통증 없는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